일본 열도를 뒤엎을 대재앙의 전조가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지난 5일간 크고 작은 지진이 무려 400차례 이상 발생하며 대지진에 대한 공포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지난 21일부터 시작해 25일 오전 8시까지 일본 가고시마현 도카라 열도에서 406회 이상의 지진이 관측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는 규모 4에서 5.0 이상의 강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루에 수십 번에서 100번 이상 반복되는 지진에 일본에서는 단순한 지진이 아닌 올해 예언되었던 난카이 대지진의 전조 현상이 아니냐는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작은 지진이 지속되면서 현지 공무원들은 야간 비상체제에 돌입했고 밤낮 없이 비상연락망을 돌리고 있으며 각 지역 커뮤니티 센터는 이미 임시 대피소로 전환되어 개방된 상태입니다. 게다가 현지에서 더욱 우려하고 있는 점은 이번 지진 대부분이 일본 가고시마현 도카라 열도 인근 해상에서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일본에는 일명 도키라의 법칙이라는 흥미로운 이론이 있습니다. 일본 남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도키라 열도에서 수십 차례 이상의 군발 지진이 발생한 해에는 반드시 대규모 강진이 뒤따른다는 속설인데요. 마냥 뜬 소문으로 취급할 수 없는 것이 실제로 지난 2011년 3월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하기 전 도카라 열도에서 군발 지진이 발생했었습니다. 2016년 273명의 사망자와 40조 원에 달하는 피해액을 남겼던 구마모토 지진 당시에도 도카라 지역의 지진 활동이 급증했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3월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규모 7.3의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도 도카라 열도에서는 연속 지진이 발생했었죠. 물론 도카라의 지진이 대지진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지진 전문가들은 도카라 지역의 군발 지진이 대지진의 도화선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각판은 독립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한 지역에서 발생한 지진은 인접 지역의 지각에 응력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도카라 열도는 필리핀의 판과 유라시아 판의 경계선 근처에 위치해 있고 인접한 판 경계에서 지속적인 미세 응력이 누적되면 이미 불안정한 단층의 도화선을 당겨줄 수 있습니다. 마치 유리판의 한쪽 모서리가 깨지면 유리 전체에 금이 번져 결국 전체가 깨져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이죠. 더욱이 도카라 열도는 난카이 해곡과 같은 지진 위험 지역과 동일한 지각판 경계선상의 연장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도카라 지진의 진동파가 난카이 해곡의 단층을 자극하며 이미 불안정한 단층의 공진 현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도카라에서 이처럼 군발 지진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필리핀의 판 전체가 지진 시즌에 돌입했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카라의 연쇄 지진은 필리핀의 판 자체가 매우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며 이는 난카이 해곡도 언제든지 반응할 수 있는 매우 예민한 상태라는 신호이죠. 결국 도카라의 법칙은 단순한 미신을 넘어 지진의 활동이 임박했다는 하나의 지질학적 경고 시스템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구마모토 대학 해양 화산학 부교수 요코세 히사요시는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이 지역은 육지 쪽 판 아래로 필리핀의 판이 섭입하는 구조로 지진을 유발하는 변형 에너지가 쌓이기 쉽다며 과거 경향을 보면 활동이 잦아든 후 더 큰 규모 지진이 발생했다고 경고했습니다. 대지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불길한 징조가 이어지며 일본 열도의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동일본 대지진과 코로나19 팬데믹을 정확하게 예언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던 일본 만화 내가 본 미래가 2025년 7월 일본의 대재앙이 올 것이다라는 예언을 남긴 바 있습니다. 그 충격적인 예언의 대재앙이 올해 7월에 닥칠 난카이 대지진이 될 수 있다는 소문이 돌며 일본으로 향하는 여행객 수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홍콩과 타이완, 한국 등지에서 일본으로 향하는 항공편 예약이 급감했는데요. 특히 홍콩발 일본행 항공권 예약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절반 가까이 줄었고 7월 초 예약은 무려 80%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에는 단순히 미신을 믿는 불안한 마음 때문이 아닌 지진이 곧 닥칠 수 있다는 과학자들의 경고가 배경에 있었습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올해 3월 발표한 재해 시나리오 보고서를 통해 앞으로 30년대 약 80% 확률로 난카이 해곡에서 규모 8에서 9의 초대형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는 분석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난카이 해곡은 일본 중부 시즈오카현 앞바다에서 남부 규슈 앞바다까지 약 800km가량 펼쳐져 있는 해저 협곡입니다. 난카이 해곡에서는 과거에도 100년에서 150년 주기로 규모 8 이상의 대형 지진이 반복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돌아오는 주기가 바로 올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일본 내각부가 공개한 최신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만약 이 해역에서 규모 9.0의 지진이 발생할 경우 최대 29만 8천 명이 목숨을 잃을 수 있으며 이는 2011년 동일본 대지진 희생자의 무려 18배를 뛰어넘는 인명피해입니다. 지진 자체도 분명 위협적이지만 진짜 공포는 그 직후 몰아칠 거대한 쓰나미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오키나와부터 후쿠시마에 이르기까지 일본 태평양 연안 전역을 따라 최고 34m에 달하는 초대형 쓰나미가 덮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는 도시 전체를 집어삼키고 해안선을 통째로 재편성할 수 있는 초대형 재난입니다. 참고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일본을 덮쳤던 쓰나미의 평균 높이는 약 10m였습니다. 그 쓰나미가 수천 명의 목숨과 수백 킬로미터의 도시 기반 시설을 순식간에 쓸어버렸다는 걸 떠올려 본다면 34m급 쓰나미가 남길 피해는 감히 상상조차 하기 두려운 수준입니다. 게다가 피해는 인명에 그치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의 재해 시나리오에 따르면 쓰나미로 인해 건물 235만 채가 완파되며 일본 전체 인구의 10%에 달하는 1230만 명이 집을 잃고 이재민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전력, 통신, 수도 등 주요 인프라가 동시에 마비되고 산업 경제 전반에 걸친 천문학적인 피해가 발생하며 피해의 규모는 우리 돈으로 약 2,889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GDP의 절반을 훌쩍 넘는 수준으로 선진국을 단숨에 최빈국으로 추락시킬 수 있는 국가 붕괴급 재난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본 정부는 재난 방지 인프라를 확충하고 대피 계획을 정비해 2012년 추정과 비교해 사망자 수를 80%, 건물 피해를 50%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하지만 최신 보고서에서 사망자 수는 10%도 줄이지 못했고 건물 피해는 예상보다 훨씬 심각한 수준이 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도 이리 말하고 있으니 관광객 수가 뚝 떨어지는 것도 당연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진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 시기에 일본 여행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일본 전역에 이례적으로 이른 폭염이 찾아오면서 지진 공포에 이은 열사병 공포가 덮치고 있기 때문이죠. 일본 기상청은 지난 17일부터 급격한 기온 상승이 예보되자 일본 전국 대부분 지역에 열사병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6월 중순부터 시작된 폭염에 무려 전국 547개 관측소에서 기온이 30도를 넘어서는 기록적인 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본 야마나시현 고후시는 무려 38.2도를 기록했으며 군마현은 37.7도, 시즈오카현은 37.6도를 기록했으며 도쿄와 오사카도 각각 34.8도와 33.4도를 기록하며 숨막히는 폭염에 휩싸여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폭염의 열사병으로 숨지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령층을 중심으로 최소 4명이 열사병으로 목숨을 잃었으며 이 중에는 들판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96세 여성도 있었습니다. 도쿄에서는 열사병 증상으로 단 이틀 사이에 200명 이상이 응급치료를 받았었죠. 전문가들은 이번 폭염이 단순한 날씨 변덕이 아닌 이례적이고 구조적인 이상기후 현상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도쿄대 기후시스템 연구센터의 이마다 유키코 교수는 기록 관측 이래 처음으로 150개 이상 지역에서 35도를 넘겼다며 장마철임에도 장마전선이 소멸했고 이는 평년보다 빠르게 확장된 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태평양 고기압은 일반적으로 7에서 8월에 일본 전역에 영향을 미치지만 올해는 예외적으로 6월부터 확산되어 장마전선을 밀어내고 고온을 유발했습니다. 이마다 교수는 이번 이상 고온 현상이 지구온난화와도 연관이 있다고 지적하며 올해 여름 기온이 평년보다 훨씬 높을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지진 예언의 폭염 소식까지 겹친 지금 가장 울상을 짓고 있는 곳은 다름 아닌 오사카입니다. 천문학적인 예산을 투입했지만 시민들의 철저한 무관심 속에서 진행 중인 오사카 엑스포. 그나마 최근 들어 입장객 수가 조금씩 증가하면서 회복세를 타는 것 아니냐는 기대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었지만 정작 현지에서는 지금이 피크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는 매년 7월부터 평균 기온이 35도를 웃도는 극심한 폭염에 시달리는데요.
이를 잘 알고 있는 일본 현지인들이 더 더워지기 전에 미리 다녀오려는 단기 수요가 입장객 수를 반짝 끌어올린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의 관람객 증가는 오사카 엑스포가 인기를 끌고 있어서가 아니라 갈 사람은 지금 다 가버리는 선방문 수요에 불과하다는 얘기죠. 물론 엑스포 주최 측에서도 이를 알고 있기에 더위가 시작되기 전인 6월까지 최대 수익 기간으로 잡고 총력전을 펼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례적으로 이른 폭염이 시작되어 버렸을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벌레 대량 발생, 레지오넬라균 검출 등 각종 부정적인 이슈가 터지며 관람객의 발길이 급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오사카 엑스포가 역대 최악의 흥행 실패와 함께 사상 최대의 적자를 기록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죠. 예언가들도 과학자들도 입을 모아 일본이 대재앙의 문턱에 서 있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일본이 올 여름을 무사히 넘길 수 있을 것인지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